모든 100%의 여자들이 남자 없는 록 페스티벌을 좋아할까?
저도 같아도 우먼리스 록 페스티벌이 있다. 그럼 절대 안 가죠.
야, 자, 근데 의도가 뭘까? 왜? 왜? 무슨 의도야?
얼마나 심했으면 취소가 될 정도인가 싶고 스웨덴이 문제인가 성범죄가 <laughs> 문제인가?
<laughs> 맞아.
올해만 딱 이렇게 갑자기 동시다발적으로 터진 게 아니고 매해마다 있어왔던 일이라고 해요. 예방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작년에 펜타포트 록페스티벌 굉장히 크게 열리는데 거기서도 성범죄 사건이 많이 일어나가지고 근데 바로 퇴장시킨 게 아니라 그냥 1차 경고만 주고 두 번째로 했을 때 그때서야 퇴장을 시켰다고 하더라고. 이거는 잘못된 대처가 아닌가. 맨프리 록페스티벌 까딱하다간 역차별이라는.
그게 좀 어렵지. 많은 수의 성범죄가 있다고 해도 일부니까 어떻게 보면 소수라고 할 수 있는데 대다수의 모든 남자들을 다 잠재적 범죄자로 규정을 하고 한다는 게
맞아.
죄를 저지른 건 성범죄를 저지른 뭐 40여 명의 남자잖아요. 근데 시장에서 배제되는 건 절대적 다수의 선량한 남성분들 아닐까요? 구더기 무서워서 장을 못 담근다.
내가 하지도 않은 잘못으로 인해서 왜 내가 이 축제에 참석을 거절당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남성들의 책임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런 범죄가 일어나면 피해자인 여성들도 분명히 도움을 청했을 거라고요. 근데 방치를 한 책임이 있는 게 아닌가.
오히려 남자들의 약간 정의감이 더 필요한 때가 아닌가.
응.
성폭력 당하는 것 같아. 떼기 위해 노력하는 게 좀 이상한데요. 이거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이게 커플이라고 하면 어떡해?
커플이라고 해도 야외에서 그러고 있지 않아요.
네. <laughs> 커플이라고 하면 어떡하지? 저는 말하다 보니까 그냥 manless 노캐시 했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
네, 어차피 남자들 통제하기 어렵잖아요.
나는 궁금한 게 모든 100%의 여자들이 남자 없는 록 페스티벌을 좋아할까?
그거 문제죠.
난 좋아. 완전 좋은데?
남자나 여자나 본능적으로 인간이니까 많이 남자 여자 같이 있는 데를 보러 가지 아니면은 축제를 왜 가냐 이런 사람도 있잖아.
좀 편하긴 하지.
<laughs> 어, 정말.
아무래도 좀 더 막 복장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실제로 그때 여자들이 이제 여름에 나시 같은 걸 입잖아.
응. 응, 응, 응.
거기 아예 직접 손을 넣어가지고 만지고 그리고 도망가고 좀 그런 거 같은 경우에 대한 우려도 더니까.
그리고 락 페스티벌 락 음악 들으러 가는 거잖아?
<laughs> 뭐라고 제발.
남자 만나러 가는 거 아니야?
그래도 어느 정도 티끌만큼의 마음이 있는 거죠. 네, 공연 보러 가가지고 네, 그냥 어쩌다가 마주친 그대와.
어쩌다가
네.
나에게도 그런 인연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네. 저는 근데 사실 없어도 상관없어요. 없는 상태로 굉장히 잘 살아왔는데.
그럴 수 있다 생각한다.
누구도 사실상 여성 차별을 당연하게 생각한다고 생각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거의 이런 사고방식은 흥선대원군이 사형놈들 물러가라 하던 시절 사고방식인 것 같거든요.
남자 자리 불평을 하면 안 된다?
<laughs>
우리가 남성 차별을 없애자라고 하는 거는 평등으로 가자는 거지 또 다른 차별을 만들자고 하는 게 아니니까.
전 이런 식의 방법도 충분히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일본 공연을 보면은 이렇게 가끔씩 여성 구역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성들만 그 구역에 몰아놓고 이렇게 성범죄 같은 거에서 좀 자유롭게.
남자도 입장할 수 있는 락 페스티벌이라고 하면은 같이 있을 수 있는 공간도 당연히 있을 거고 겹치는 동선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범죄가 일어날 수, 맘만 먹으면 다 일어나. <laughs> 맘만 먹으면 다 일어나.
맨프리 록 페스티벌을 한 번쯤은 해볼 만한 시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성범죄 자체에 대해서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축제인 것 같아서.
반드시 좋은 방향이라고만 볼 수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모두가 다 함께 같이 즐길 수 있는 음악 축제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게 옳은 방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